오이의 효능과 부작용 and 오이의 효능을 극대화시켜주는 음식궁합과 레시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양 가득한 오이의 모든 비밀을 함께 풀어볼까요? 1. 오이의 주요 효능. 1. 수분 보충과 갈증 해소. 천연 수분 공급원. 오이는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더운 여름철에 갈증을 해소하고 체내 수분을 보충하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더운 날씨에 탈수가 되기 쉬운 상태에서는 물만 마시는 것보다 오이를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오이는 몸에 필요한 수분과 전해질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운동 후나 야외 활동 후에 갈증을 빠르게 해소해줄 수 있습니다. 특히 전해질은 체내에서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이를 섭취하면 단순한 수분 보충을 넘어 체내 수분 균형까지 잡아줄 수 있습니다. 2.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저칼로리 고포만감 식품. 오이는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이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100g당 약 16칼로리밖에 되지 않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다이어트 시 과식을 방지하고 배고픔을 줄이는데 오이가 아주 유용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아 체내에 축적된 노폐물을 배출하는 이뇨작용을 도와줍니다. 몸이 부었을 때 오이를 먹으면 체내 염분을 배출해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운동 후에 오이를 먹으면 빠르게 수분을 보충하면서도 칼로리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3. 피부 건강. 보습과 진정 효과. 오이는 비타민C와 실리카 성분이 풍부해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오이의 높은 수분 함량 덕분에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비타민C는 피부의 탄력을 높여줍니다. 오이를 얇게 썰어 피부에 직접 붙이거나 오이팩을 사용하면 자외선에 손상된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해 피부를 더욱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여름철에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를 보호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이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4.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 오이에는 플라보노이드, 탄닌, 비타민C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원인 중 하나인데 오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노화를 늦추고 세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피부뿐만 아니라 내장기관의 건강도 보호할 수 있는데요. 오이는 이러한 세포 재생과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5. 체내 해독과 소화 촉진. 오이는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를 돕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오이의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소화불량을 완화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이는 이뇨작용을 도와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오이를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 노폐물이 쌓이지 않게 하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집니다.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할 때 오이를 먹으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해 음식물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오이의 부작용. 1. 위장 자극. 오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진 음식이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사람이나 위염 같은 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오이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속이 차가워지면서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오이를 적정량만 섭취하고 체질에 맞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칼륨 과다 섭취주의. 오이는 칼륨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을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칼륨 과다 섭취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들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오이 섭취를 조절해야 하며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으로 인해 심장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3. 알레르기 반응 가능성. 일부 사람들은 오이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라텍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오이에 민감할 수 있으며 오이를 섭취한 후 입 주변이 가렵거나 피부 발진이 나타나는 경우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오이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오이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음식 궁합. 1. 토마토와의 궁합. 항산화 시너지. 오이와 토마토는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오이의 플라보노이드는 체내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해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오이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전반적인 세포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닭가슴살과의 궁합. 단백질과 수분의 균형. 오이와 닭가슴살은 단백질과 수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닭가슴살은 단백질이 풍부한 저지방 식품으로 오이와 함께 섭취하면 체중 관리나 다이어트 식단에 매우 적합합니다.
오이의 수분이 체내에 수분을 공급하고 닭가슴살의 단백질은 근육 회복을 도와 체내 영양 균형을 맞춰줍니다. 3. 요구르트와의 궁합 소화 촉진과 장 건강. 오이와 요구르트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 촉진과 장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요구르트에 포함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오이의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해 소화를 돕습니다. 오이와 요구르트를 섞어 만든 샐러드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해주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4. 오이 레시피. 이제 오이를 활용한 간단하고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오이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요리입니다. 오이 냉국 레시피. 갈증 해소와 해독에 좋은 시원한 한 그릇. 오이 냉국은 여름철에 시원하게 갈증을 해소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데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재료: 오이, 물, 간장, 식초, 소금, 설탕, 다진 마늘, 참기름. 1. 오이를 얇게 썰어 소금에 살짝 절여둡니다. 2. 물에 간장, 식초, 설탕, 다진 마늘을 섞어 냉국 국물을 만듭니다. 3. 절인 오이를 국물에 넣고 참기름을 살짝 뿌려 완성합니다. 4. 더운 여름날 오이 냉국으로 시원하고 건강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오이 토마토 샐러드 레시피. 항산화 시너지 샐러드. 오이와 토마토를 함께 곁들인 샐러드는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해주고 여름철 시원한 건강식을 만들어줍니다. 재료: 오이, 토마토, 올리브유, 레몬즙, 소금, 후추. 1. 오이와 토마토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그릇에 담습니다. 2. 올리브유와 레몬즙을 섞어 드레싱을 만듭니다. 3. 드레싱을 오이와 토마토에 뿌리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4. 간단하면서도 상큼한 항산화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